다른 지역에서 조금 이게 좀 추월을 받아서 말씀드린
아! 태권도!
해봐, 해봐.
일반 내과 선생님들이
다시 해봐.
태권도!
이분들이 슈퍼바이저 사이에 주변 사망자 치료를 진행하는 방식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아!
또 해봐, 또 해봐, 또 해봐.
그래서 감염병 전담병원이 될 텐데 음압병상이 없습니다.
태권도! 아!
저거 좀 봐.
이제 말씀하신 한데 일단 음압병상을 들어가지 낫기는 하지만 이게
저거 좀 봐. 저거 좀 봐. 저 가서 다리 들 것 같아. 왠지.
그거 쓴다니 거기서.
전담으로 병상이기 때문에
다리, 아니, 다리를 덜렁 들 것 같아.
저 쓴다고 올라가서.
내원을
태권도!
일반 병상 1인실에 입원하더라도 어느 정도 안전하게 치료가 가능합니다. 일단은 환자가 많아지는 경우에는 모두 음압병상으로 입원시키기는 상당히 어렵기 때문에
입이, 입이, 안 돼요.
태권도!
경증 환자들 같은 경우에는 1인실 입원해서 거기서 치료를 받도록 해야 되고, 정말 너무 환자가 많다면 확진자들 같은 경우는 다
안 돼요. 그거 내려놓고 태권도 한번 해봐. 땅에 내려놓고.
같은 병실을 쓰는 방법도
태권도.
내려놓고
제공할 수
시원아!
저봐, 저봐. 누나 하는 거 봐.
있고, 증상이 가벼운 분들은
시원아.
시원아!
시설병실에서 또 거기에
시원아, 누나 하는 거 봐.
태권도!
의료진이 상주하면서
응.
하!
해봐.
진료하는 방법들도 있기 때문에
시원이도 해봐.
하!
의료진은 아직까지 부담스러우니까 이런 시설들을 이용하는 방법들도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시원이 해봐. 아유, 얼마나 힘들까. 여기 갔다 저기 갔다.
그리고 궁금한 게 음압병상 또 집중 치료 병상은
여기 갔다 저기 갔다
저 모서리가.
다르죠. 이 중증 환자한테는 집중 치료 병상이 필요한 거죠.
네, 맞습니다.
떨어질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음압 병상 중에서 중증 환자를 볼 수 있는 병상들이 이제 주로 대학병원들이나 종합병원이 그게 준비가 됩니다.
응. 태권도 해봐. 태권도.
헐!
그런 음압병상 안에는
태권도 해봐. 태권도.
시원아, 누나가 태권도하는 것 같아.
인공호흡기도 준비가 될 수 있고, 만약에 투석이 되는 환자는 투석기도 될 수 있고, 심지어 이제 인공호흡기만으로는 산소 교환이 안 되는 분들은
응, 해봐.
헐!
에크모라 그래서 체순환장치 같은 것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병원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 이런 부분들을 제대로 활용하기 위해서는 중증도의 분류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다리 찢어질 것 같아.
그러니까 인공호흡기가 필요하거나 투석이 필요하거나 에크모가 필요한 사람들 다 구분을 해서 이게 가능한 병원으로
아.
아휴.
옮겨주고, 또한 중등증, 산소 공급만 필요한 사람들은 산소 공급이 가능한 데로 옮기고, 경증 환자들은
입이 내려와.
저 누르지 마. 누르지 고장나 누르면 누르지 마.
내려와. 내려와.
일반일 수 있기 때문에 일반 병원들을 시설 좋으니까 고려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리 와. 내려와. 어, 내려오세요.
지금 말씀해 주셨듯이 이제 성별에서 중증 환자, 집중 치료 환자 이렇게 차별화하는 것 같은데
엄마, 엄마.
네.
지금 상황에서 좀 불가피한 상황이겠죠.
이렇게 하는
이제 이 부분이 저희가 보통 완화 또는 최소화 전략이라고 하는데요.
수박, 가자, 수박,
네.
현재로서는 가장 중요한 게 사망자를 줄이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수박, 수박, 맛있는 수박,
앉아.
사망자를 줄이는 가장 중요한
앉아.
수박,
앉아.
것들은 중증
수박,
앉아.
환자들이 중증 치료를 바로 받을 수 있게끔 준비가 되는 게 중요합니다.
수박. 할아버지, 할아버지 여기.
그래서 준비된 의료진, 준비된 의료기구, 또한 준비된 이제 여러 시설들이 준비되어 있는 데에 환자들을 옮겨줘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 전문가에 의해서 환자들의 상황들을 판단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할아버지 빨리. 수박, 수박. 아, 날개다. 날개.
까꿍 해봐. 까꿍. 까꿍.
그럼 대구 지역에서 감기 증상이 있는
까꿍. 까꿍 해봐.
야,
까꿍.
사람은 모두
다리.
까꿍.
검사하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까꿍.
선별진료.
까꿍.
아, 얘한테 이제 선물 줄 거야.
정부에서 노력을 하고 있는데 일단은 흩어져 있는 공보의들도 지금 이미 모아서 공백 때 채워가지고 되고 있는 상황이고, 사실 이제 그 인력만으로도 부족하기 때문에 좀 넓은 공간에 이제 그런 선별진료소를 설치를 해서 거기를 운영할 수 있는 이제 뭐 의원급 의료기관이나 자원할 수 있는 의원 의사 선생님들, 간호사 선생님들을
달래. 달래. 인형 달래. 빨리 인형 줘. 인형 줘. 리온이 줘. 시온이 줘.
곤충책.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게 좀 아직 좀 쉽지 않은
네.
어?
상황인데 일단 정부에서 파격적인 메리트도 제공하면서 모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좀 자발적으로 그런데 참여해 주시는 것이 그냥 일단 대구 지역의 상황을 개선하는 데 상당히 도움이 될 만한 또는 의심 증상이 있는 분들이 지역사회에 다니면 안 됩니다.
이게 뭐지? 안 잘 거야. 그림 다 먹는지 몰라.
일단 그분들이 빨리 진단이 돼서 치료 과정으로 들어가서 지역사회에 다니는 환자들이 어쨌든 없어져야 지역사회 유행을 막을 수 있기 때문에 빠른 진단, 빠른 격리, 빠른 치료 이런 형태로 선순환이 이루어져야 되거든요.
절대, 절대 안 잘 거야.
일단 진단 과정이 조금 아직 어렵습니다. 선별진료소들이 문을 닫거나 이랬던 상황들이 벌어졌기 때문에 선별진료소 빨리 확충할 수 있게끔
네.
아니, 내가 잘 때는 엄마 아빠도
총력을 다해서 의료진들이 좀 많이 도와주시는 게 현재 실마리를 푼 첫 단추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여기서 정리하겠습니다.
잘걸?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정세균 총리가 내일부터 대구로 가서 방역 상황을 직접 진두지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안 잘 거야. 나 자는 동안 꿈에서 괴물이 나올지.
이 코로나19 확진자가 많은 대구로 본거지를 옮겨 현장에서 총력 대응하겠다는 취지입니다. 김지성 기자의 보도입니다.